헤어진 지 얼마 안 된 사람과 새로운 만남을 시작해도 괜찮을까요? 연애를 고민하는 많은 분들이 이 질문 앞에서 망설이곤 합니다. 정답이 정해져 있는 문제는 아니지만 몇 가지 중요한 점들을 함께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상대방의 입장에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분은 이전 이별을 충분히 정리하고 새로운 관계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을까요? 사람마다 이별을 극복하는 시간은 천차만별입니다. 어떤 분들은 비교적 빠르게 감정을 추스르지만 어떤 분들은 오랜 시간을 필요로 하죠. 상대방이 이전 연인에 대해 자주 이야기하거나 과거 관계에 대한 미련이나 미해결된 감정을 내비치지는 않는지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을 통해 이전의 공허함을 채우려 하거나 잠시 외로움을 잊기 위한 리바운드 관계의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 경우 당신이 의도치 않게 상처받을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당신 자신의 마음가짐과 상황입니다. 상대방이 아직 이별의 후유증을 겪고 있을 수도 있다는 점을 당신은 온전히 이해하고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요? 만약 상대방이 과거의 아픔으로 힘들어할 때 당신은 그 감정의 기복을 너그럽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로 인해 당신 역시 지치거나 상처받을 수도 있다고 느끼시나요? 당신이 이 관계에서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가벼운 만남을 찾는 것인지 아니면 진지하고 안정적인 관계를 기대하는 것인지 스스로에게 솔직하게 물어보셔야 합니다. 서로의 기대치가 다를 때 관계는 불필요한 오해와 실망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결론적으로 헤어진 지 얼마 안 된 사람과의 연애는 가능하기도 하고 또 위험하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서로에 대한 깊은 이해와 충분한 대화입니다. 상대방에게 그의 현재 감정 상태나 이전 관계에 대한 생각들을 솔직하게 물어보고 당신의 기대치와 마음도 명확히 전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서로의 속도를 존중하고 상대방의 감정 변화를 인내심을 가지고 지켜보는 태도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당신 자신의 마음을 보호하고 행복을 우선시하는 것입니다. 신중하게 서로를 탐색하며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